서울과 가까우면서도 이국적인 관광지가 많이 모여있는 파주가 관광도시로 주목받기 시작한 건 자유로 개통 이후, 그러니까 이천 년 무렵부터입니다. 우리나라의 대표적인 출판사들이 모여있는 출판단지, 국내 최대 규모의 예술인 마을인 헤이리, 출판단지 가까이에 위치한 프리미엄 아울렛, 파주 영어마을로 잘 알려진 경기미래교육캠퍼스까지 볼거리가 다양합니다. 한편 파주는 육이오 전쟁 당시 포성이 가장 먼저 울린 도시이기도 합니다. 디엠제트 남방 한계선에서 불과 이 킬로미터 떨어진 곳에 위치한 캠프 그리브스는 한국전쟁 이후 오십여 년간 미군이 주둔하던 공간으로 머물던 흔적이 고스란히 남아 있습니다. 전쟁이 남긴 상처를 고스란히 안고 정전 후에도 그 고통을 감내해온 도시 파주에는 시대의 흐름을 함께 해온 사람들이 있습니다. 전쟁을 겪은 접경 지역의 여성들의 삶은 전쟁의 치열함과 고단함, 고향을 향한 그리움이 담긴 애달픈 삶입니다. 혹독한 전쟁을 견뎌온 파주, 여성들에게 전쟁 속 파주는 어떻게 기억되고 있을까요? 한국전쟁 당시 파주에서 피란을 나가던 남모 씨는 당시 독개다리가 끊어진 것을 목격했습니다.
도깨다리가 끊어졌으니 어떡해. 그 강은 물이 빠질 때가 있어. 물 빠질 때까지 강 밑에서 이렇게 웅크리고 기다리고 있다가는 물이 빠지는데 그래도 물이 깊어서 여기까지 가슴 높이 차요. 그냥 역거정 빠지는 대로 우리 식구가 그냥 손에 손 붙잡고 쭉 아버지 엄마하고 오빠 나 줄줄이 붙잡고 건넜지.
한국전쟁 당시 열네 살이었던 신모 씨는 파주의 군인들을 기억하고 있었습니다.
영태리에는 해병대가 많았었지. 그때 거기 월롱 영태리 그쪽에 다 있었어. 우물도 없는지 우리 동네 가서 물을 들여다 먹는데 어떻게 이렇게 마주잡이같이 물통을 앞에서 들고 뒤에서 들고 가지고 가더라고. 그 군인들도 무척 고생했지. 그리고 그때는 해병대도 있었지만 보급단 같은 사람이 있었어. 그런 나이 먹은 사람들, 그런 사람들이 많이들 고생했지.
한국전쟁 당시 이모 씨는 도립병원 근처에서 사람들이 만세를 부르는 장면을 목격했습니다.
피란 갔다가 들어와서 있으니까 그 전에 도립병원이 가까이 있었는데 그냥 평화가 됐다 하고 도립병원 거기 그 산에 올라가서 만세들을 부르고 그러더라고. 그런 걸 봤어, 내가. 그거 보고서 이제 평화가 됐나 보다 그랬지 뭐. 그러고 나서 한참 있다가 다시 피란을 가라 해서 횟가마로 갔지 뭐.
파주의 여성들에게는 다른 지역과는 확실히 구별되는 그들만의 이야기가 있습니다. 전쟁이라는 비상 상황에서 무방비 상태로 존재했던 사람만이 보고 느낄 수 있는 것들이 있기 때문이지요. 파주는 이곳에 남아있는 역사적 사실만으로도 이야기가 넘치는 도시입니다. 계속해서 어떤 이야기들이 나올지 전쟁과 평화, 한반도의 평화 수도로서의 정체성을 지키면서 새로운 역사를 써나가길 기대해 봅니다.